안녕하세요. 시사를 정리해준 남자, 저는 S J Klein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둘째 주 시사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부분입니다. 중도 보수 통합을 표방하는 통합신당 준비위원회는 이월 십삼 일 통합신당의 공식 명칭을 미래통합당으로 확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자유한국당, 새로운 보수당과 미래를 향한 전진 사 점 영이 진행 중인 신설합당은 미래통합당을 새 당명으로 쓰게 됐습니다. 경제 및 금융 부분입니다. 렌터카 호출 서비스 타다가 모회사 쏘카로부터 분할돼 독립기업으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쏘카는 이월 십이일 이사회를 열어 타다를 분할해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기업 분할 방법은 인적 분할로 분할 이후 현 쏘카 주주들은 동일 비율로 타다 지분을 소유하게 됩니다. 신설법인 타다는 승차 공유 사업을 주력으로 전담하며 오는 사월 일일 공식 출범합니다. 사회문화 부문입니다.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외국어 영화로는 최초로 아카데미 작품상을 거머쥐며 백일 년 한국 영화 역사뿐만 아니라 구십이 년 오스카 역사도 새로 썼습니다. 기생충은 이월 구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돌비 극장에서 열린 올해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최고 권위인 작품상을 필두로 감독상과 각본상, 국제영화상까지 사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올해 아카데미에서 가장 많은 상을 받은 영화가 됐습니다. 과학 및 아이티 부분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월 십일일 미국 샌프란시스코 팰리스 오브 파인아트에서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을 열고 갤럭시 에스 이십 삼 종과 폴더블폰 갤럭시 Z 플립, 무선 이어폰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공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를 삼월 육일부터, 갤럭시 Z 플립은 이월 십사일부터 전세계에 순차적으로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